안녕하세요. 저는 청담동에서 무돌 남도 음식점을 34년째 경영하고 있는 조장미라는 대표입니다. 저희 가게는 이제 사계절 남도 음식점이기 때문에 산지에서 물건들이 많이 공수해서 올라오고 있어요. 아무래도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게 하려면 마케팅을 잘 해야 되고, 그 분야는 또 제가 잘 모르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 식자재나 인건비 같은 비용 절감이 이제 영업하는 저희들한테는 가장 어려운 부분이죠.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됐어요. 처음에는 제가 어떻게 인터넷으로 이렇게 식자재를 구입을 하나 긴가민가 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, 기존에 그 거래하던 공급 업체들이 모아담에 이렇게 가입을 한대요. 근데 그 업체들하고 가격 비교를 해서 선택해서 주문하는 거라 원가 절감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전화나 카톡이나 뭐 팩스나 이렇게 업체마다 이렇게 주문을 발주를 했었는데, 지금은 이제 모바일 인터넷으로 한꺼번에 하니까 뭐 업체들한테 뭐 물건을 시켰네 안 시켰네 뭐 왜 물건을 안 주냐 이런 불만 없이 사이트에 다 저희가 그 물건 주문한 내역이 있으니까 너무나 신속하게 배달이 돼서 좋아요. 지금처럼만 그 처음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해주면은 저희 업체들은 너무 감사하고, 또 이 저희들한테 물건을 공급해주는 공급 업체들이 조금 더 많이 들어와서 저희가 가격 비교를 더 할 수 있고, 그렇게 해서 원가 절감을 잘 할 수 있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, 일단 좋은 식재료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계속 저희들 이렇게 식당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을 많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